협동조합을 뭐 설립하는 거를 뭐 교육을 많이 다녀보고 그랬지만 제가 이사장으로 취임하는 협동조합을 만들어 본 거 이게 처음, 이번이 처음이고요. 다 남의 거 만들어주고만 다녔습니다. 근데 십 년 정도 된데 그런, 그렇게 한 지가 가는 데마다 했던 얘기가 있어요. 협동조합 만들어 뭐 이렇게 하는 거 다 하겠, 했겠는데 나한테 없는 게 하나가 있더라고. 최대의 약점인데 기업가 정신이 없어요.
음. 오늘 못 보시네.
네.
손가락 빨개 생겼다.
기업, 기업가 정신인데 실제로 협동조합 하려면 그냥 기업가 정신만이 아니라 사회적 기업가 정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건 더 어려워요. 그러니까 돈 벌기도 어렵고 좋은 일 하기도 어려운데 둘 다 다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이 어려운 일을 제대로 하-, 감당할 수 있을지 에, 여러, 여러 임원님들만 믿고 그냥 중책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맡았습니다. 귀한 여러분들 함께 만나 뵙게 되고 앞으로 최소 일 년, 어, 임기대로 법대로 제대로 잘 중간에 이렇게 탄핵당하지 않고 제대로 가면 삼 년 동안 열심히 함께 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